야야怎么样怎么啊怎么啊怎么怎么怎么怎么怎么아么怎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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么

그래. 아, 근데 이게 더 맛있어 보여. 뭐 맛있어? 음, 보다. 아빠 주세요. 아빠 주세요. 주세요. 이거 이 뭐예요? 아빠, 아 당근. 너무 과 네. 납코올도. 이거? 응. 음. 당근. 아빠, 당근 주세요.

아유 맛있네 사요때사요때 아빠 사요 때. 어이어 응. 감자 주세요. 감자. 감자. 김치 이지 아. 음 잘했어. 돼지고기 주세요. 돼지고기. 고기. 아빠 돼지고기 주세요. 돼지고기. 음. Oh my sorrow. a l a a l a n e My kimchi is a mossy, so I need to put more salt. Mm. Mada. Oh. I can't have my food. Mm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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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 <놀람> 음. 어 그만 그만하고 아빠 돼지고기 주세요 돼지고기 어 아빠 깍두기 주세요 아빠 깍두기 어, 우리 둘이 안아보라 깍두기 주세요 깍두기 가만히 와우! 진짜 신호수 와우! 이게 <laughs> 보야 역시 한국에 두 번, 세번 왔다 했나? 둘이 타임스코리아? 야, 미보다 낫다야 <laughs> 한국말을 더 <또> 잘한다야. 응. <laughs> 한국말 잘한다 언니보다도. 엄마야, 싸게 해도 이 코리안 뭐예요? 파렸대어리아 아, 없어. 없어. 응. 눈물이 응. <laughs> 고아 웃긴다. 기 아니. 지가 드, 들어봤나? 한국에서 깍두기? 들어봤긴 들어봤어요 한번. 긴장할 때. 아아 <laughs> <laughs> <안다, 지가 안다. 웃음> 아빠 요것도 사요떼 사요떼 요거 주세요 응 밥을 응 사요떼 김치 돼지고기 응 음? 아, 돼지고기 아빠 돼지고기 주세요 돼지고기 돼지고기 응 음. 아이고 돼지고기. 잘한다 우리 막둥이 음. 때문에 어 아빠는 걱정이 없네 이제 그러면 어 감자 주세요 감자 아이고 잘하네 음. 뽀뽀해주세요. 지금 수구아 진짜... 검사를 테스트 한번 합자미당근 응. 주세요. 당근당근을 하나. 지가만지담근 가로지. 담근을 가 a 지담근을 가로지. 담근가로근가로가지 음. 음. 감자 주세요. 감자. 오늘은 아. <laughs> <laughs> 테스트 할 수가 없잖아. <laughs> 아니야, 너 아니지. <laughs>

쥐 대지 고기 언니 당근 쥐 대지 고기 언니 당근 쥐 대지 고기 언니 당근 그러니까 당근 대지 고기 언니 당근 이 <목소리나> <laughs> <laughs>